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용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인제군 북면 월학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사과나무 과수원입니다. 10년생 약 1100여 주가 있는데요. 한참 수확 중이죠. 전체 토지 면적은 3663평이 되겠습니다. 참 사과나무가 이렇게 튼실하게 잘 크는 거는 인제군 북면만 하더라도 기온이 차기 때문에 당도가 높고 아주 맛이 있다고 합니다. 저 아래 지역에서는 날씨가 기후변화 때문에 잘 안 되죠. 이제는 이 북쪽으로 사과나무가 올라왔습니다. 자, 도로는 3m 세멘트 포장도로 되어 있고요. 전기시설은 모두 되어 있습니다. 전체 사과나무 총 1100여 주 정도가 되고요. 10년생입니다. 1년 평균 사과 생산량은 10kg 한 상자를 기준해서 총 약 매년 1500여 상자 플러스 마이너스 수확을 하고 있답니다. 자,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곳이 사과나무 창고입니다. 상공항에서 바라본 사과나무 지적도 경계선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총 2개 필지 3663평인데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죠. 전체 사과나무는 총 3개 종류, 부사 500주, 홍로 500주, 신한우 스위트 100주에서 총 1100주가 되는데요. 아주 한참 수확 중입니다. 자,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라 그랬죠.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입니다. 나중에 사과나무 농사를 안 지시더라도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1종, 2종 근생 이렇게 개발행위 허가를 해서 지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아주 사과나무가 1100여 주가 아주 10년생 한참 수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사과나무 과수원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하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clears throat> 보십시오. 아주 사과가 튼실하죠. 여기만 하더라도 기온이 아주 낮과 밤의 온도가 차기 때문에 당도가 상당히 좋답니다. 1년 사과 생산량은 10kg 한 상자 기준에서 매년 1500여 상자 플러스 마이너스 나오니까요. 가격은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저 사과나무 과수원에 이런 게 다 있어요?
아, 이거 저 새 쫓느라고 새 <laughs>
새 쫓느라고? 야, 이 뒤에 사과나무가 많구나.
예.
야, 이 나무가 많네. 이 나무까지 전부 다 해서 한 1000주 정도?
예, 요거 바닥까지 다 했어요.
<laughs> 그렇구나.
앞에 작업하던 게 이거 딴 거 이제 요거는 이거.
아, 이쪽 앞에 걸 따고 이제,
예, 이거는 먼저 홍로는 이제 구석전에다 닦고 이거는.
땄고. 이게 이제 딸 차례네, 여기가.
예, 요거 남아 다 따고 요거 남았어.
아유, 엄청 많구나, 사과나무가. 아, 아, 숨차네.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laughs> 이거는 이제 사과나무 기계, 따는 기계 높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예. 그러니까 힘이 드는데 집사람이 계단
아, 그렇구나. 아, 그렇지. <laughs> 이거 반짝반짝 하는 거는 왜 깔았죠?
아, 사과 저기서 생나라고, 예, 반사 필름, 예, 반사 필름이라고 해가지고, 예, 예, 예.
아, 반사 비슷해서 빨갛게 그러면 저기 잘 광대 체대가 되는구나, 사과가. 아, 이게 다 이유가 있구나. 여기 위에가 더 사과나무가 많구나.
마치 여기가. 그리고 이게 평수가 있으니까 또 그래도 이게 또 농사 있다 보니까 또 이게 경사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뚝 같은 데도 좀 많이 좀 잡아먹었고,
그러네. 아, 그렇지. 어우, 저 위에까지네. 아, 해가 잘 들어, 보니까. 해는 아주 참 잘 드네.
가서는 이렇게 남쪽 방향 해야 돼.
아, 해가 잘 들어야지.
예. 근데 여기는 이 유가는 꽃이 좀 피는 시기가 틀려가지고 이게 꽃, 요거 꽃 필 때 얼어가지고, 예, 요게
아, 네. 아하. 아, 일찍 피니까. 지금까지 이제 소유주 되시는 분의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이 건물이 창고시설 미등기 가건물이고요. 약 25평 정도 됩니다. 상수도는 마을 상수도 시설을 쓰고 있고요. 전기는 일반 전기와 농어촌 전기를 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과나무에 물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농어촌 전기를 쓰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수량이 많다 보니까 이 마을 상수도로 하고 일반 상수도가 있는데, 그래서 전기, 농어촌 전기로 물을 주는 것은 하고 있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인제군 북면 월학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사과나무 과수원 10년생 1100주 한참 수확 중인 그런 과수원입니다. 귀농 귀촌하실 분들, 또 사과나무 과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사과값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나무가 아주 튼실하게 잘 된 10년생이니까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요 아래에 있는 게 전부 이제 나무마다 전부 급수 시설이 되어 있는 거죠. 야, 생각보다 많이 달리네. 이게 사과가 엄청 많이 달리네. 난 여기 사람의 목소리가 나가지고 사람이 나 했더니 새 쫓느라고 녹음을 해놔서 그랬구나. 아하.
애 쫓느라고 기계를 갖다 놔가지고 여기 또 펄렁이도 또 있어요.
아. <laughs>